이 피아노는 7번째 조율을 하는데요. 삼익에서 SU118BS 피아노입니다. 교회에 있는 이 피아노인데요. 이 피아노는 이제 조율을 굉장히 오랫동안 안 해가지고 상태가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 그래서 조율을 다 맞춰놓고 더군다나 이 줄, 미 줄이 나가가지고 이제 해머가 약간 갉아먹었어요. 그리고 건반 상태는 그래도 뭐 그런대로 괜찮습니다. 약간 고르지 못해도 뭐 이런 정도는 쓸 수 있고요. 밑에 이제 이 피아노는 이제 향판이 약간 이제 금이 이렇게 갔어요. 보시면 이제 금이 이렇게 가가지고 상태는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 한쪽에. 그리고 이제 페달은 너무 이제 세게 밟아가지고 유격이 너무 심해가지고 좀 조정을, 나비 너트를 조절을 다 했고, 야금 페달도 끊어져 있는 걸 다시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지금 이제 센터핀들이 또 빠지고 나사가 좀 빠져가지고 다시 조율했고요. 이 지금 이 해머도 밑에 많이 유격이 생겨가지고 조절을 다 했습니다. 저 댐버 있는 쪽도 좀 이상이 있어가지고 그쪽도 수리를 해가지고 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율을 다 맞춰서 영상에 이렇게 일곱 번째로 담는 겁니다. 아무튼 이런 이제 피아노를 이렇게 보면서 조율을 정기적으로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제 여기는 이제 장애인 교회 피아노인데요. 이 피아노를 이렇게 조율을 하고서 영상에 담습니다. 너무 이제 조율을 오래 안 해놨기 때문에 핀치를 약간 올려놨습니다. 조금 있으면 약간 떨어지겠죠. 그래서 다음에 이제 피아노 조율할 때 좀 조율하시는 분이 좀 쉽게 피아노 조율할 수 있도록, 그것도 이제 6개월 이상 넘어가지고 피아노 조율을 하시는 분이 와서 조율을 꼭 해야 되겠죠. 또 놔둬버리면 이제 피아노는 특별히 이제 이 피아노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향판 같은데 이런 게 관리를 좀 잘 해야 되고, 여름에 이제 열봉을 좀 해야 되고, 겨울에는 너무 이렇게 온도, 실내 온도가 이제 너무 높고 그래가지고 아마 그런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관리를 좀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보편적으로 이제 해머 같은 것도 간격이 약간씩 이렇게 떨어졌는데 이걸 조정을 하려고 하면 처음부터 <laughs> 해야 되는데 그건 뭐 그렇게까지는 뭐 시간적인 것도 없고 그래서 잘 조율만 다 해놨습니다. 이쪽에 이제 뭐 다른 거는 별로 이제 전부 했고요. 또 여기 미에 이제 선이 떨어져 가지고 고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약간 다른 선에 비해서 이제 약간 올려서 이렇게 조율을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빠져 도망가서 고무가 빠져 도망가서 밑에 이제 끼어가지고 움직이지 않도록, 소리 나지 않도록, 잡으면 소리가 나거든요. 이런 것들도 다 이제 다시 만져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제 한 6개월 동안은 잘 쓰겠죠. 뭐 약음 페달도 잘 조절이 돼 있고요. 다 조절이 됐습니다.